자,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그 bifrost Aero 이용해서 그 불을 만들어 볼 건데요. 그 뭐 그냥 일반적인 불 말고 이런 그 ring을 하나 만들어서 이 ring에서 그 뻗어 나오는 불을 한번 표현을 해 볼게요. 자, torus를 이렇게 하나 큼지막하게 만들고요. ring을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오케이. 자, 이 torus ring을 emitter로 이용해서 bifrost aero를 생성을 해주고요. 자, 이 ring에서 bifrost fluid가 이렇게 emission 되겠죠. 이런 식으로. 오케이. 저희가 이제 불을 만들어 볼 거기 때문에 불처럼 이렇게 활활 타는데 옆으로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ring을 중심으로 이렇게 옆으로 뻗어나가게끔 한번 해볼 거예요. 자, motion field 적용시키고요. 자, motion field 일단 기본적으로 불이니 turbulence 먼저 적용 한번 해보고요. 세기를 십 정도로 줘서 turbulence 세기 주고요. 자, 이렇게 해주면 일반적으로 그냥 이 ring에서 불이 나는 것처럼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게 아니라 링 중심에서 바깥쪽으로 나가야 되니, 자, 이 direction을 사용을 할게요. direction을 사용을 하고 일단 방향성은 없대 concentric. 자, 그러면 퍼져나가는데 지금 위로 올라가는 그 힘이 좀 세죠. 그런데 이 불을 만들 거기 때문에 temperature를 다운 시킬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방향을 아래로 마이너스 일로 대신 방향이 좀 내려가게 한번 해볼게요. 어, 너무 세네요. 점 일, 보다는 좀 세게.
오케이. 그러면 아래로 좀 눌려주면서 퍼져나가게끔 되겠죠. 자, 지금 힘을 turbulence direction 여러 가지를 사용했으니, 자, 드래그를 사용해서 좀 안정을 시켜 볼게요. 자, 훨씬 패턴이 좋아졌죠? Turbulence 잘 표현되고 기화돼서 올라가는 것보다는 어때요? 퍼져나가는 힘이 커지죠? 아래로 내려가는 힘이 좀 더 세 보이네요. 참, 아, 이로 두고 이 힘 자체를 좀 확 줄일게요. 너무 퍼져나가는 것도 안 좋으니 드래그를 전체적으로 한번 좀 올려줘 볼게요. 이 정도로 주고, 오케이. 이 시뮬레이션 정확도를 위해서 <clears throat> 를 어느 정도만 살짝 좀 올려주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살짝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건 상관없겠죠? 식으로 하고 지금 뻗쳐나가는 힘이 너무 세니 좀만 더 줄여볼까요? 주고 아래로 좀만 더 내려올게. 오케이, 이런 식으로 그다음에 불의 속도를 보기 위해서 fly velocity로 한번 확인을 먼저 해볼게요.
일단 짧게 해서 속도 정도만 확인. 자, 패턴을 좀 굵게 해볼게요. Shape이 좀 더 드러나야 되니까. 그 다음에 그 particle도 좀 사라질 수 있게끔, 너무 퍼져나가면 안 되니까. 일단 property 가서 어, dissipation이 좀 일어나게끔 dissipation 어느 정도 줬어요. 그래서 끝자락에 조금 자연스럽게 사라질 수 있게끔. 그다음에 motion field 가서 자, turbulence frequency를 좀 낮춰볼게요. 음, frequency를 낮출 때 패턴이 훨씬 굵어졌죠. 이런 식으로. 너무 굵은 것 같네요. 좀 싫어 정도. 좀 패턴이 굵어지면서 shape이 좀 잘 드러나죠. 점 팔오 정도. 오케이. 그래서 play boost를 다시 한번 확인. Aero의 기본 모션 컨트롤은 기본적으로 얘가 갖고 있는 temperature 기화하는 그 buoyancy, 그 기체가 위로 상승하는 그걸 베이스, 그 다음에 중력 gravity 기본으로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우리 fluid나 particle처럼 field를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bifrost motion field를 가지고 모션을 컨트롤하는 거예요. 자, 불이 뻗어나가는 속도에 비해서 움직임이 일렁거림이 조금 느리죠. 그래서 motion field에 자, 스피드를 두 배로 좀 올려줘 봤어요.
어쨌든 패턴 변화가 좀 빨라지겠죠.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자, 굵은 패턴 안에 그 noisy한 부분을 좀 더 줘볼게요. 그 property 가서 보시면 그 velocity randomize 하는 부분이 있어요. 이게 불이기 때문에 너무 일, 패턴이 일정하게 나오면 안 되니까 뭐 그래서 한 십오 절반 정도 줘서 그 뭐 예를 들어 particle의 mass에 랜덤을 줘서 그 필드의 영향을 랜덤하게 받는 정도, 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근데 그렇게까지 그렇게 디, 그 확 드러나게 표현이 되진 않아요. 자, play boost 한번 다시 해서 turbulence speed 변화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좀 타오르는 느낌, 그렇죠? 음. 오케이. 일반적인 속도나 패턴이 결정이 됐고요. 예, resolution 올려서 확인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 영 점 이로 자, resolution 올라갈수록 shape이 더 hard하게 디테일 표현이 되고 시뮬레이션도 조금은 달라져요. 그 연산 자체가 더 디테일해지기 때문에. 일단 뭐 일반적인 불의, 불의 느낌이긴 하지만 약간 그 판타지가 좀 들어가 있죠. 불의 느낌보다는. 그래서 turbulence 굴곡도 좀 많이 줬고 좀 그 결의 shape이 좀 더 많이 일어나게끔 모션 그래픽의 패턴에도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니면 뭐 그 effect를 표현할 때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오케이. 일단 자, 아까는 굉장히 흐트러져서 섞여 있는 모양이었지만 resolution 올라가니 어때요? shape의 디테일이 이렇게 살아나죠.
이렇게 이 상태, 그렇죠? 볼륨도 충분히 있고요. 자, 이 상태에서 resolution을 영 점 일 정도만 할게요. 그래서 캐시를 한번 꺼보도록 하죠. 자, 캐시를 처리를 하고 일단 shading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캐시를 마무리 했고요. 자, 캐시 마무리했고, 자, 이 정도만 해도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네요. 그 뭐 몇십 분에 걸리는 게 아니라 시간 단위로 캐시가 걸려요. 어, 여러분들 참고하시고요. 그 좀 무겁다는 거. 자, 요걸 가지고 자, 이렇게 그 불 느낌의 질감 처리를 한번 해 볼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아놀드 standard volume 기본 달려 있는데 요거를 새 걸로 assign해서 한번 볼게요. aiStandardVolume. 그래서 자, 기본 질감 상태. 자, render view 걸어보고요. 자, 지금 aiStandardVolume 그 그냥 디폴트 상태고요. 그 standard volume은 이 density 부분, 그 얘가 그 smoke를 표현할 수 있는 그 전체 volume and density 부분, 그 density에 대한 정보를 그 scatter를 통해서 그 연기가 그 scatter돼서 빛에 의한 scatter가 일어나서 그 칼라를 표현하는 부분, 그 다음에 얘가 얼마나 그 투과될 것인지 그런 거, 그 다음에 이게 temperature를 이용해서 불이 나는 부분을 표현하는 항목이고요. 저희는 주로 이제 여기를 사용을 할 거예요. 지금 이건 불이기 때문에 smoke 지금 표현할 건 아니죠, 저희가. 굉장히 이상하게 나오죠, 처음에는. 자, 불을 표현할 거기 때문에 그냥 density를 없앨게요. smoke를 쓰지, 쓰지 않을 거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쓸 게 이 emission 부분인데, 자, 그 다음에 투과가 될 필요도 없고, 그죠? 음. 자, temperature 우리 그 얘 property 한번 다시 가서 볼게요.
어, 얘가 갖고 있는 그 에어의 그 기본 이 전체 공간을 지금 temperature가 이십이긴 하지만 emitter에서 볼 때 emission 되는 거를 지금 팔백을 기준으로 emission 하죠. 그럼 얘가 단위가 어때요? temperature가 그 뭐 영에서 일 그런 우리가 기존에 그 shading 하던 그런 값의 수치에 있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값이 오버됐기 때문에 지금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는 거고요. 자, 그 emission 부분에 우리가 뭐 채널, 뭐 heat로 되어 있는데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은 지금 temperature죠. 그, 그 브이디비나 이런 걸 사용할 때 이제 heat, 뭐 density 이런 걸 사용하는 거고요. 그 지금 bifrost를 사용할 때는 density나 smoke 이제 이런 부분을 사용을 해야 돼요. 음. Emission 할 때 단위가 smoke하고 temperature죠. Density를 해도 표현은 돼요. 근데 이제 이 전체 볼륨, 이 컨텐츠 내용 갖고 있는 전체 볼륨 표현이 되고, 연기 부분을 디테일하게 하시려면 그 볼륨으로 이제 smoke 이런 부분을 사용을 하셔야 돼요. 자, 이제 하시고요. 자, 저희는 그 black body를 사용을 할 거예요. 이 black body 그 뭐 켈빈이라고 하는 그 단위로 그 temperature를 이제 그 표현을 해주는 건데요. Black body 단위를 사용을 할 거고, 채널로는 temperature를 사용을 할 거예요. 칼라는 기본 불이 가, 가질 수 있는 그 불의 칼라 정도 표현해 주시고, value를 그 최소화할게요. 그러니까 영이 되면 아예 표현이 안 되니까 value 자체를 최소화해서, 그 다음에 그 black body 켈빈 수치를 저희가 쓸 수 있는 기본 수치인 일 정도로 다운을 시켜 볼게요. 자, 그랬더니 어때요? 일단 얘가 temperature를 갖고 있는 게 이 기본 컬러의 이 black에 맞게끔 표현이 되죠. 지금 천분의 일 단위로 value를 낮췄더니 어때요? 지금 이 bifrost가 갖고 있는 그 temperature의 수치 값을 어느 정도 사용할 수 있는 영역 boundary가 됐어요. 대부분 이제 기본 디폴트 값을 여러분 적용해서 뭐가 안 나오면 값을 조금씩 왔다 갔다 해보다가 안 나오면은 대부분 포기를 해버리는데, 자, 요 기준치를 잘 활용을 하시면 돼요. 이 standard volume default set이 브이디비를 활용하는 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bifrost하고는 조금 어울리지 않게끔 되어 있어요. 지금 이천십구 이전 버전에는 그 bifrost material이 별도로 다 있어서 활용이 됐지만, 지금 저희가 아놀드 base로 지금 활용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아놀드 aiStandardVolume을 지금 활용을 하는 거고요. Bifrost가 가지고 있는 그 그 컨텐츠의 그 range하고 맞지 않기 때문에 지금 그런 부분을 맞춰주시면 이렇게 충분히 활용이 가능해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그 유틸리티 중에 뭐가 있냐면 그, 그 이 볼륨, 그 볼륨, 어, Maya에서 운영하는 이 볼륨을 샘플링하는 값이 있어요. 샘플링 값이 있는데 float 그 수치, 그 단일화된 수치를 샘플링하는 노드가 하나 있고 알지비, 칼라 채널 알지비 세 개의 채널을 그 운영하는 게 있는데 지금 저희가 해볼 건 어때요? 이 temperature를 좀 컨트롤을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Temperature는 그냥 일반 수, 수의 개념이잖아요. 실수의 개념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sample float 유틸리티를 하나 생성을 하고요. 얘를 얘 out value를 그 지금 여기 이 black body에 쓰는 temperature 채널에 weight에 연결을 해줄 거예요. 얘를 가지고 컨트롤을 해볼 거고요. 자, 이 기준치가 조금 바뀌었으니 자, 자, 아이피알로 전환을 해 놓고요. 자, 보시면 아까 그 칼라 값을 다운 시켜서 어때요? 음, range를 맞췄죠. 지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거 떼고 weight를 일로 올려서 그 다음에 밑에 있는 black body의 그 켈빈 수치를 조정을 해줘 볼게요. 그죠? 원래는 이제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얘가 갖고 있는 그 temperature의 그 세기만큼 그 아웃풋 칼라로 그 밝기가 이제 표현이 되게끔 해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어, 이 점 오, 삼 이런 식으로. 그래서 간단하게 하실 거면 이렇게 기준치를 맞춰 주신 다음에 이 black body 켈빈 이용해서 수치를 가지고 표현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디폴트 전환하신 다음에 좀 더 디테일하게 조정을 하고 싶으시면 이 sample float, volume sample float 이용해서 컨트롤 한번 해볼 건데, 자, 이 영에서 일이 아니라 단위가 지금 몇백 단위죠. 그 단위를 이제 좀 조정을 해줘야 되는데, 자, 그래서 수치를 좀 맞춰 볼게요. 어, 자, 안 되는 이유는 채널을 어떤 채널을 사용을 할 건가를 그 정의를 내려줘야 되겠죠. Temperature 채널을 샘플링해서 여기에 있는 이 수치 range, 뭐 contrast gain 이런 것들을 해서 좀 디테일을 조정을 해서 그 weight 값의 그 temperature 채널 자체를 정의를 다시 내려주는 거죠, 지금. 음.
그럼 뭐냐면 지금 현재 있는 Bifrost의 채널이 갖고 있는 range를 맞춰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얘가 그 예를 들어서 영에서 천까지 range를 갖고 있는데 그거를 weight가 우리 현재 연결한 그 weight 값이 영에서 일이니 영에서 일로 복원을 봐서 조정을 하겠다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네. 그렇죠? 이런 식으로 해서 얘 갖고 있는 최대치를 조정해서 range 설정을 이렇게 해내실 수 있고, 그렇죠? 그 다음에 얘가 갖고 있는 컬러의 contrast 이런 부분 조정해낼 수도 있고, gaining 이용해서 밝기의 세기 값도 조정을 해내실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그렇죠? 음, 오케이. 그래서 자, 이제 한번 전체 좀 조정을 해 볼게요. 켈빈 수치를 좀 올려서 영 점 오 이 정도 너무 세죠? 영 점 오 이 정도 조정을 해주시고, 그 가운데 이제 조정을 해주시면 디테일하게 그 range 한도 내에서 이제 저희가 색을 맞춰서 운영할 수 있겠죠. Range를 좁히신다는 거는 어때요? 그 temperature의 상위 값이 그 굉장히 많이 적용이 되는 거죠. 어. Range를 넓히면 넓힐수록 덜 적용이 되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음, 삼백오십 정도. 좀. 그러면 이렇게 overburn 대부분 부분하고 이렇게 분리가 나눠지죠. 이백 정도 맞춰볼게요. 음. Black bar 켈빈을 올리시면 이렇게 전체가 이렇게 같이 올라가 버리기 때문에 이런 디테일한 그 밝기 층을 나누긴 좀 어렵고요. 그죠? 그래서 sample float 이용해서 이렇게 좀 디테일하게 맞춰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게 뭐 이제 좀 불이 아니라 뭐 약간 판타지칸 느낌의 어떤 그런 채널을 운영하고 싶다. 그때는 이거 가지고 있는 그 컬러 range를 좀 바꿔볼 수가 있겠죠. 플래시, 아, saturation 됐다 되네요.
자, value를 좀 낮추시고 saturation을 이렇게 조정해서 이런 식으로. 자, value는 원래대로 놔두고 주면 이런 식으로 뭐 이게 약간 chemistry한 컬러를 적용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뭐 이렇게 다른 종류의 에너지 그, 그 형태, 이런 형태로도 좀 전환을 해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원래 불로 돌아가서 오케이. 그래서 자, 그 정리를 해보면 motion field를 이용해서 그 어떤 불의 형태, 불의 속도 이런 것도 좀 조정을 한번 해 보시고, 그 다음에 아웃풋은 에이아이 볼륨, 그 standard volume을 활용을 하는데 Bifrost의 temperature의 온도에 맞는 수치 배열을 그 수치의 영역별로 그 좀 range를 맞춰 주신 다음에 좀 더 디테일하게 컨트롤하고 싶다 하실 때는 그 volume sample float 이용하셔서 temperature를 컨트롤을 해주시면 된다는 거죠. 이렇게 그렇게 해서 여러분도 좀 다양하게 음, 불의 형태를 한번 Bifrost로 표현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